자, 이천십칠 년 삼월 칠일 용평 리조트 레인보우에서 전하는 예설스키학교 어, 라이브 생방송 시작합니다. 아, 우리의 메인 엠씨 어, 조쌤을 불러봅니다. 안녕하세요. 누가 조쌤이에요? 누가? 아, 거기가 조쌤이에요. 그죠? 안녕하세요.
막 이래. 막 이래.
<laughs> 미치신 건 아니시죠? <laughs>
막 눈이 이렇게 막 기분이 좋은 듯한 기분?
아, 오늘, 오늘 날씨 잘 전해주시죠.
오늘 영하 십일, 십일 점 구 도, 그게 십이 도고 바람 조금 있네요.
네.
뭐 이게 빛난다고 볼 수 없고 체감온도 한 십이 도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.
네. 네.
햇살이 따뜻해서 와우, 눈은 며칠 전에 폭설이 온 관계로다가 아주 폭신폭신한 눈보다 조금 단단하긴 한데 너무너무 좋은 눈이 되고 있습니다.
한번 밀어보시죠.
근데 여기는 한겨울이에요, 한겨울.
예. 영하 십일 점 구 도에 용평 리조트에서 전하는 예설스키학교 삼월 칠일 라이브 생방송, 어, long turn으로, 레인보우 long turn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너무 앞으로.
자, 준비, 고! 자, 가볼까요?
아우, 아니, 제정신이 아니에요.
저 잠깐만 잡아주세요. 잠깐만, 이거 잠깐만, 이리 잡아, 이리 잡아, 이리, 이리, 아니, 옆으로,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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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대로 잡아주세요. 그대로, 그대로 잡아주세요. 아우, 손가락 시려. 아우, 손가락 시려. 자, 계속 잡아주세요. 자, 계속 방송 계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자, 다시 너무 손 시려서 장갑을 끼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하 십이 도입니다. 바람까지 불고 있어서. 자, 조쌤부터 출발, 고!
롱턴?
아니, middle turn으로 가세요. 부드럽게.